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90편의 말씀을 가지고 영원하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시편 90편은 장례식 설교로도 많이 사용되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시간과 관련된 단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영원하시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 인생은 유한하고 또 보잘것없다라는 사실을 비교하면서 말씀해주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원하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데요. 오늘 이 시편 90편에만 시간이라는 단어가 대략 26번 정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시간을 기록하고 있느냐? 지금 이 시간의 이 개념, 다시 말하면 유한한 인간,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연약한 인간, 전능하신 하나님. 결국 우리 인간의 가장 연약함의 마지막 모습이 뭐냐면 죄로 인한 죽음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세상에서 뭐라 그래요? 사망이라고 표현합니다. 죽어서 망했다. 죄로 인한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죄로 인해 죽었던 사망한 우리를 다시 살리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죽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사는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자신을 자랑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 한마디, 너희 인생들은 티끌로 돌아가라, 그 말 한마디에 끝이 나고, 또 마치 모든 쌓아놓은 공적들이 하나님의 입김 한 번으로 훅 불면 홍수처럼 쓸어가는 그러한 인생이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약속, 그리고 함께 하시겠다라는 은혜, 이 세상서부터 저 영원한 그 새 나라에까지 우리를 지키시겠다는 그 약속은 끝까지 변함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정말 저는 14절 말씀이 은혜가 됐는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일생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토록 오늘 주님의 그 놀라운 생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믿음으로 영원토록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시고, 마지막 연약한 인생을 벗어나 주님의 놀라운 날로 나아가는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오늘 이 귀한 주님의 영원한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을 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아니하고 오늘 연약한 가운데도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오늘 아침부터 나의 인생을 영원토록 지키실 하나님을 날마다 마음속에 체험하여 사망이 아닌 생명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